이천이십오 년 칠급 공채 자료해석 이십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사 번은 기술점수 산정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기술점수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어떻게 산정되는지 그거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원점수는 논문, 특허, 전문가 평가 이렇게 세 가지 부문이 있는데 어, 뭐 원점수가 이렇게 다 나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세 가지 부문별로 변환 점수가 어, 어떻게 산출됐는지 그거를 보여주고 있는데, 원점수가 가장 높은 국가, 그러니까 논문 같은 경우는 어, 제일 높은 국가가 중국이죠. 이 국가의 점, 원점수 대비 해당 국가 원점수의 비율을 구한다. 그럼 중국 같은 경우는 어, 일이 되겠죠. 비율이 그냥 일이 되겠죠. 그리고 위 비율에 해당 부문 배점을 곱하여 그 변환 점수를 산출한다. 그 해당 부문 배점, 부문 배점을 부문 배점은 안 나와 있어요. 근데 변환 점수 변환 점수가 이 비율 곱하기 이 배점이라고 했으니까 이 비율은 이미 알고 있죠. 중국 같은 경우는 얘가 제일 높으니까 비율은 일이고 일에 뭘 곱했더니 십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부분 배점은 논문은 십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그리고 어, 그럼 마찬가지로 접근한다고 하면은 미국 같은 경우는 어, 특허에서 원점수가 제일 높으니까 얘도 일인데 일에 뭘 곱했더니 이십이 됐어요. 그럼 당연히 얘도 이십이 되겠죠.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하면은 어, 얘는 칠십 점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부분 배점이, 전문가 평가 부분 배점이. 어, 그랬을 때 이제 보기를 한번 볼게요. 전문가 평가 부문 배점은 논문과 특허 부문 배점 합의 두 배 이상이다. 전문가는 칠십이었잖아요. 논문은 십이고 특허 이십, 합하면 이십, 삼십이죠. 삼십을 두 배 한다고 하더라도 칠십이 안 되죠. 그래서 기역은 맞고, 그래서 이 번하고 오 번은 지워줄 거예요. 자, 니은을 보겠습니다. 독일의 논문 부문 원점수만 오십 점 증가한다면 기술 점수는 독일이 프랑스보다 높아진다. 일단 프랑스 기술 점수가 오십일 점 일이네요. 독일은 오십 점 삼이고. 자, 그럼 여기서 논문에서 오십 점만 증가한다면 얘가 더 높, 오십일 점 일보다 높아지느냐 그거인데, 어, 그러면 오십 점 이걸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? 칠백육십이 분의 오십을 해야 되는 건가요? 그래야지 변환 점수를 그 알 수가 있겠죠. 여기다 십을 곱한 게. 근데 꼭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. 왜냐면 이거, 이걸 어떻게 해요? 너무 어렵잖아요. 대신에 할 수 있는 방, 그 사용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 게 오십에 좀 근접한 숫자를 그 찾아보는 거예요. 원점수. 대만 같은 경우는 사십오죠. 여기는 육, 영 점 육, 영 점 육이네요. 그리고 또 이제 그나마 그 프랑스가 대만이 제일 가깝네요. 그럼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사이라는 것인데 그러면 뭐 한 영 점 육오라고 얘기해 봤을 때 이거를 더해봤을 더한다고 하더라도 영 점 육오를 더한다고 하더라도 오십일 점 일을 초과할 수가 없겠죠. 초과하려면 일단 칠 돼, 돼야 되는데 칠 되려면 일단 오십육은 초과해야 되니까 말이 안 되죠. 그러면 니은은 정답이 될 수 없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논문과 특허 부문 배점이 서로 바뀐다면 어, 기술 점수는 이스라엘이 대만보다 높아진다 라고 얘기했어요. 그러면 저기 논문에서 이 바뀐다고 하면은 얘가 이십 점 되고 얘가 십 점이 된다고 하면은 이스라엘은 그러면 플러스 영 점이가 되겠네요. 여기다 하지 말고 플러스 영 점 이가 되겠고, 근데 여기서는 그 원래 이십이 곱해줘야 된 이십이 곱해줬지만 여기는 이제 십이 곱해줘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십이 되겠네요. 아, 마이너스 영 점 삼이 되겠네요. 대만은 어떨까요? 대만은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어, 플러스 플러스 일 점 이가 되겠네요. 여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오가 되겠고, 그러니까 딱 봐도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죠. 그리고 안 그래도 대만이 더 높아요. 대만이 더 높은데 그 이스라엘은 점수가 줄어들고 대만은 점수가 더 높아지니까 굳이 계산할 필요도 없이 이스라엘이 대만보다 높아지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죠. 그래서 디귿도 틀렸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.